그렇죠. 학생 1 읽어보세요.
NFT의 본질?
학생 2. 제가 지난 시간에 NFT 쭉 설명드렸죠. NFT 기술적인 이해를 우린 프로그래머가 아니기 때문에 알 필요까지는 없어요. 근데 이제 앞으로 NFT가 어떻게 쓰일 것인가와 그러면 도대체 NFT 본질이 뭔가를 알아야지 투자를 하든 뭐 나중에 알아두든 도움이 될 겁니다. NFT 본질은 여러 가지 나눌 수 있는데요. 일단은 NFT는 말씀드린 대로 컴퓨터 프로그램 상으로 진짜라는 거를 입증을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진짜라는 거 A라는 거 갖고 있다고 칩시다 그냥. 그럼 이걸 갖고 있어서 뭘 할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? 첫 번째, 신분 표현. 자, 여러분 시계 중에 비싼 게 얼마인지 아세요? 남자 시계 중에? 뭐 손목 시계?
롤렉스. 1억.
그렇죠. 1억짜리 시계. 정확히 말하면 10억짜리 시계가 있어요. 여러분 싼 시계는 10,000원이면 사죠. 10,000원, 1,000원이면 사죠, 솔직히. 네.
네.
1억짜리 시계와 10,000원짜리 시계 차이가 뭐라고 생각해요?
가격. 브랜드.
그렇죠. 브랜드죠. 그럼 왜 사람들은 10억짜리 비싼 브랜드 시계를 살까요? 왜? 시간이 더 잘 맞아서? 고장이 안 나서? 왜 찰 것 같아, 10억짜리 시계 사람들?
과시용.
그렇죠.
허레어시.
맛이죠. 물론 디자인도 이쁘고 멋있죠. 그리고 고장 안 나겠죠. 근데 10,000원짜리도 고장 안 나요. 여러분 TV 보면 유재석이나 조세호나 연예인들 보잖아요. 연예인들 시계 보면은 보통 1억짜리 시계 많아요. 돈을 많이 버니까 나는 이 정도 시계를 찰 만한 사람인가를 과시하는 겁니다. 그게 인간의 본질이에요. 인간은 사회적인 신분을 내가 좀 특별하다는 걸 남들한테 드러내게 하려고 하는 과시 욕구가 있어요, 인간은. 그래서 만약에 10억짜리, 아니 100억짜리 NFT를 내가 갖고 있다고 쳐요. 근데 집에서는 내가 실제 사람 만나면 보여줄 수 없잖아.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이게 내 거예요. 그렇게 말할 수 없잖아. 그렇죠? 근데 우리 실생활이 아닌 메타버스 시대, 메타버스 세계나 그런 세계 가면은 이거를 보여줄 수 있어요. 내 아바타에 이거를 붙여버리면 돼요. A를. 그러면 아바타, 메타버스 로블록스 했을 때 A를 딱 하고 나타났다. 그럼 사람들이 100억짜리 아바타를 갖고 있는 100억짜리 NFT 갖고 있는 사람이다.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엄청 환대나 그 아이템이죠. 현질하는 현질. 이해됐죠? 현질. 현질 이해되죠? 현질 해봤으니까 학생이 그렇죠. 예. 그런 개념이 있어요. 첫 번째, NFT 본질. 신분을 인터넷상에, 정확히 말하면 웹3상에, 메타버스상에 신분을 표현해 줍니다. 또 이 비슷한 개념인데 B, 신분이 표현되면서 메타버스 세상이나 게임상에 어떤 아이템에, 비싼 아이템 현질을 했다고 쳐요. 현질을 했으면 내 거잖아요. 그거를 NFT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이 게임에서 현질하는 거, 그게 NFT입니다. 사가지고 여러분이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. 그게 NFT예요. 그 기술적으로 여러분 거, 학생 2의 것이라는 거를 NFT가 기술적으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. 또 뭐가 있을 거예요? NFT를 할 수 있는 게. 신분 표현하고 가치의 originality를 만들어주는 것. 또 뭐가 있을까요? 학생이 지금 뭐 졸려요? <laughs> 눈물, 하품하면서 눈물 흘리고 있는데. 네, 또 뭐가 있을까요? 그리고 미술 작품, 예술 쪽. 예술, 음악. 여러분 음악, 그림을 그려, 미술, 여러 가지 있죠. 음악을 내가 만들었어요. 그럼 내 거잖아요. 내가 만들었으니까. 이걸 NFT로 하면 돼요. 그러면은 남이 내 걸 표절하거나 훔쳐가도 걱정 안 해도 돼요. NFT로 내가 만들었으니까. 이해됐어요? 음악을 만들어서 NFT화하면 됩니다. 그러면 나한테 독점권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걸 팔 때도 되게 편해요. 지금같이 뭐 계약서 쓰고 변호사 만나가지고 뭐 사인하고 뭐 그럴 필요도 없고 그냥 암호화폐 그 가상 뭐 비트코인 받고 그냥 소유권을 넘기면 돼요. 간단하게. 훨씬 편합니다. 이렇게 되면. 집, 부동산. 지금 부동산 막 해서 복덕방 가서 하잖아요. 나중에 여러분 시대에는 NFT로 부동산 옮길 수도 있어요. 이 집의 소유권을 NFT화 합니다. 국가에서. 그 다음에 뭐 10억이라 칩시다. 10억 보내주면은 이거 소유권 넘겨주면 돼. 그럼 집 거래 끝. 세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중간에 수수료도 필요 없고 복덕방도 필요 없고. 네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소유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소유권을 디지털화, 디지털 NFT화해서 거래를 간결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미국에 어떤 집을 사고 싶어요. 못 사죠, 여러분.
네.
미국 갈 수도 없고 시민권자도 아니고 법적으로 되게 복잡하단 말이다. 근데 그 집을 NFT 하면은 여러분 집에서 그냥 핸드폰으로 집 살 수 있어요. 미국에 있는 집.
음.
강아지도 살 수 있고.
입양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의 존재하는 전 세계 모든 상거래나 그런 것들을 NFT화해서, 물론 거래 내용도 블록체인이라고 다른 겁니다.
아우, 저 잼민이.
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이용하죠. NFT에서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너무나 빠르고 쉽고 정확하게 할 수 있다 이거죠. 그게 NFT의 또 하나 특징이 될 수 있겠고. 그러니까 앞으로 NFT가 쓰는 건 무궁무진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얘기해 줄게요. 사람들이 과시가격이나 그런 걸 NFT를 많이 한다고 그러는데 현재 지금 그런 용도가 제일 커요. 그 BAYC라고 여러분 그 네이버 치면 나와요. Bored Ape 원숭이죠. Ape Yacht Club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똑같아요. 원숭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똑같이 털난 거 해서 이거를 1,000개, 1,000개인가 10,000개를 만들었어요.
원숭이에요?
그래서 이거를 부자들한테 팝니다. 부자들이 이걸 왜 사겠어요? 이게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? 보통 원숭이 한 마리가? 기본이 제일 싼 게 1,000만 원이야.
그러니까.
제일 싼 게. 원숭이 그림 쪼가리 하나가 1,000만 원이고 비싼 거는 한 10억짜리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겁니다. 야, 이거 우리 대단해. 우리가 이렇게 다 사우디 왕자나 재벌한테만 줄 건데 너 이걸 지금 사놓잖아? 그러면 나중에 너는 이거 갖고 있다는 증명 하나로 백화점 가서 공짜로 살 수 있고 비밀 클럽, VIP 클럽 갈 수 있고 어디 여행 갈 수 있고 이거 갖고 있으면 너는 최고, 전 세계 넘버원이야.
사기치는 거 같은.
아, 그렇죠. 사기예요. 어떻게 보면 사기죠. 근데 이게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어요.
저게 왜 팔린지.
여러분이 알고 있는 가수 뭐 마돈나, 에미넴 다 사고 있어요. 이거. 스눕독.
저 왜 사요?
말했잖아요. 돈이 너무 많은데 돈 많은 사람들은 뭐 몇 조 있죠. 몇 조. 1조가 있는데 이거 갖고 있으면은 내가 이거 갖고 있다 자랑할 수 있는 거야. 시계를 사는 건 외제차를 사는 거야. 요트를 사는 거야. 말을 사는 거야. 과시라는 거예요. 이거를 10억이나 그런 거 주고 사는 거예요, 지금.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어요. 지금 이 순간에 이런 것들을 계속.
이상해.
네, 이상하죠. 네, 학생님 말씀하세요.
그냥 저도 원숭이 같은 거 하나 그려놓고 몇백 억에 팔면 제가 그렇게 말하면 되지 똑같이.
그럼 누가 살까요, 그거를? 똑같이 말해보세요. 그럼 마케팅 그것도 능력이에요. 사기를 치든 뭘 하든 사람들에게 속아 넘어가게 만들어 놓고 그거를 대부분 사람들이 인정하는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게 마케팅 능력입니다. 그리고 소수의 연예인이나 대통령이나 재벌이 이걸 사기 시작하면요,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이걸 따라갑니다. 따라가게 돼 있어요. 트렌드를. 그래서 BAYC 짝퉁이 나옵니다. 짝퉁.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 NFT를 산다고 했을 때 BAYC가 될 수 있는 혹은 이거랑 비슷한 짝퉁을 지금 사야 돼요. 짝퉁을 막 5,000원 주고 10,000원 주고 사면은 이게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못 사거든요. 그래서 짝퉁을 사게 돼요. 사람들 심리가. 왜냐면 이건 한정돼 있거든. 전 세계 부자들 다 갖고 있어 이미. 우린 재벌이 아니잖아요.
짝퉁,
그러니까 이거랑 제2의 뭐가 BAYC가 될 수 있는 혹은 BAYC와 비슷한 그런 짝퉁을 지금 사면 돼요.
짝퉁이 뭐가 짝퉁이고 뭐가 진짜인지 어떻게 알아요?
그건 여러분이 알아서 공부하시고.
네, 알아서
가격 보면 알죠.
네.
공부하시라고요?
그래서 이번 수업 여기 마칠게요.